미국의 저명한 작가이자 경영학자인 피터 드러커는 생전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남을 가르치는 것만큼 자신에게 공부되는 것은 없다. 다른 사람의 성장에 도움을 주면 그만큼 자신도 성장하게 된다.
케이비 라스쿨에는 서로에게 성장의 원동력이 되어주는 대학생 멘토분들과 고등학생 멘티분들이 있습니다. 라스쿨 활동이 반년이 지난 지금 수많은 멘토분들께서 멘토가 된 동기나 다짐, 그리고 멘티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등 다양한 사연을 담아주셨다고 하는데요. 어떤 사연이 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네, 저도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어, 우리 멘티인 라온분들이 혹시 나의 멘토가 나에게 전하는 말, 또는 나의 멘토가 아니더라도 나의 멘토도 저렇게 생각하겠구나라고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별이 빛나는 라스쿨의 호디.
영디입니다.
네, 첫 번째 사연은 케이비 라스쿨 이 기 고일 전담 멘토로 활동 중이신 공혜연 멘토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제게 고등학교 삼 년이라는 시간은 조금 늦은 질풍노도의 시기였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지, 좋아하는 일은 무엇인지, 어떨 때 행복을 느끼는지, 무엇을 사랑하는지, 지키고 싶은 가치는 무엇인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수많은 질문에 스스로 대답하는 과정을 끊임없이 겪으며 외롭게 입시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이때 나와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있는 혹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극복해 나간 선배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간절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고민과 걱정은 오로지 저 혼자만의 몫이었습니다. 물론 이 경험도 많은 성장을 이룰 수 있는 발판이 되어주었지만 만약 나보다 먼저 비슷한 길을 가는 선배가 든든한 멘토로서 내가 나아가야 하는 길에 대해 조언도 해주고 함께 손을 잡아주었다면 훨씬 더 즐겁고 편하게 나의 꿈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케이비 라스쿨 멘토에 지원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케이비 라스쿨에서 가장 먼저 기획했던 나찾기 멘토링을 통해 멘티들에게 항상 내가 좋아하는 것을 먼저 생각하고 할까 말까 고민이 될 때는 뭐든지 해보며 많은 경험을 쌓으라고 조언해 주었습니다. 여러 경험을 바탕으로 나의 삶에 대한 주체적인 사람이 될 수 있었으면 했기 때문입니다. 너무 고맙게도 세 명의 멘티 모두 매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다양하게 준비해 나가는 멘토링 콘텐츠를 재밌게 즐기면서 점차 자신의 꿈에 대한 질문에 한 발자국씩 다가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 뿌듯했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훨씬 더 다양하고 유익한 컨텐츠를 만들어 멘티들의 꿈을 향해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든든한 조력자가 되도록 노력하고자 합니다. 케이비 라스쿨 화이팅!
네, 공혜원 멘토님께서 어, 멘토를 지원하게 된 계기와 멘토로서의 다짐을 전해주셨습니다. 어, 누구나 학창시절에 가장 큰 고민이었겠죠. 자, 바로 자신의 꿈과 미래에 대한 걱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멘토님께서 본인이 겪었던 고민을 똑같이 겪고 있을 학생들을 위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주고 계신 점이 너무 감동적이네요.
네, 저도 사연을 읽으면서 공혜원 멘토님의 진심이 너무나도 느껴져서 이런 멘토를 둔 저 이 세 명의 라온분들이 정말 부럽다고 생각했어요.
조금 더 자세하게 공혜원 멘토님께서 어떻게 멘토링을 하고 계신지 정말 궁금한데요.
지금 멘토님과 전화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전화 연결됐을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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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사연을 읽고 정말 멘토링의 진심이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멘토님의 시간을 위해서 정말 궁금한 것들만 몇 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멘티들의 반응이 좋았던 멘토링 컨텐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요즘 멘티들이 뭐 엠비티아이 검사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꿈찾기 수업 중에 일환으로 이제 워크넷이나 커리어넷에 있는 진로 심리 검사 같은 것들을 했는데 뭐 멘티들이 되게 즐겁게 참여하고 또 같이 그 결과 살펴보면서 아, 나한테 또 이런 면이 있었구나 하는 걸 또 알게 되어서 굉장히 즐겁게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
반대로 멘토님께서는 케이비 라스쿨 멘토링을 통해서 어떤 것을 얻으셨는지 또는 얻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제가 멘토링을 할 때 학생들에게 일주일에 한 시간이라도 좀 친한 언니랑 함께하는 힐링 타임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어떤 멘토링을 해야 될까, 뭐 어떤 게 더 도움이 될까라고 고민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해하는 능력 같은 것들을 배울 수 있어서 저, 제가 좀 성장하는 계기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어, 사랑하는 멘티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멘, 멘티들아 안녕. <laughs> 첫인사를 하고 어색하게 멘토링을 시작했던 기억이 생생한데 벌써 절반의 시간이 흘렀다는 게 되게 신기하고 또 내가 너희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멘토링을 해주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는데 어떻게 느꼈을지 궁금하기도 하다. 그래도 너희들 덕분에 나도 많이 성장했던 것 같아서 정말 고맙고 앞으로도 즐겁고 유익한 멘토링을 만들 수 있게 노력할 테니까 우리 어, 지금까지처럼 즐겁게 멘토링 하자. 고마워.
사연 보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즐겁고 더욱더 보람찬 멘토링의 여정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멘토님 사연에서도 느꼈지만 직접 목소리로 들으니 더 진정성이 느껴지고 열정이 넘치시는 분 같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사연입니다. KB라스쿨 이 기 고이 전담 멘토로 활동 중이신 오남경 멘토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케이비 라스쿨 멘토가 된 이유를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이전부터 교육봉사를 꾸준히 해왔었는데요. 중학교 때는 제 또래거나 혹은 좀 더 어린 난민 친구들을 대상으로 한국어를 알려줬고, 대학생이 되어선 청각장애 아동을 대상으로 기초적인 영어를 알려줬었어요. 교육봉사를 지속적으로 하다 보니 제가 가르치는 것을 굉장히 즐기고 뿌듯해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즐거움이 고등학교에 진학하면서 제 진로로도 자리 잡게 되었고, 지금은 사법내에서 예비영어 교사로서 학교에서 이것저것 교육에 대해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케이비 라스쿨의 경우 고등학생 친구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중학생 때 그렇게 공부를 잘하는 학생은 아니었지만 단순히 영어가 좋아서 국제고등학교에 지원해 운 좋게 재학을 하게 되었어요. 그곳에서 배울 수 있는 것도 정말 많았지만 새벽 두 시에 면학이 끝나 오전 여섯 시에 일어나는 살인적인 스케줄과 시험 해외 대학을 준비하느라 에스에이티 준비까지 하니 번아웃이 오더라고요. 그때 제가 다시 힘을 얻고 다시 달릴 수 있었던 원동력은 바로 학교에서 했던 멘토링 프로그램이었어요. 이미 대학교를 간 선배였는데 그 선배에게 번아웃이 온 상황과 학업 스트레스, 대입 준비와 관련한 질문을 마구 쏟아냈어요. 선배도 같은 경험을 했, 이미 했기 때문에 공감의 말도 해주시고 같이 울어도 주시고 또 수학 관련해서 공부 팁도 주시고 정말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그 당시에 저에게 비슷한 상황을 겪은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는 것만 해도 정말 큰 위로와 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 주변에 있는 학생들을 보며 아, 나도 그때 그 선배님처럼 힘이 되는 친구 같은 멘토가 되고 싶다라고 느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원도 하게 되고 합격해서 현재 멘토로 활동할 수 있었습니다. 저의 멘티들에게는 저는 절대로 공부해 얘들아 하고 말하고 싶지 않아요. 치열한 고등학교 생활을 했던 저로서 고등학생만이 할 수 있는 생활과 추억들도 정말 중요하고 막상 대학을 가보니 대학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도 알게 되었거든요. 공부 외에 다양한 조언을 틈틈이 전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두 멘티 모두 저를 좋아해주고 수업이 없을 때에도 카톡으로 연락을 주곤 하는데 케이비 라스쿨 멘토링 덕분에 저도 제가 고등학생 시절에 받았던 에너지를 이 친구들에게 되돌려줄 수 있어서 너무 뿌듯해요. 남은 멘토링 생활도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오남경 멘토님께서는 본인이 고등학교 때 멘토로부터 힘과 응원을 받았던 경험을 똑같이 멘티인 라온분들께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눠주고 계시네요. 멘티분들에 대한 본인만의 가치관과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노력해주시는 모습이 글 너머 저희에게도 느껴졌습니다. 정말 멘티를 아끼시는 마음이 너무나도 잘 느껴지는 사연이네요. 멘토링에 대한 많은 경험을 가지고 계신 오남경 멘토님의 꿀팁도 들어볼 겸 직접 전화 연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연결됐나요? 오남경 멘토님? 멘토링의 경험도 많으시고 교육 쪽에 뜻이 있으셔서 그 나름대로 꿀팁이 있으실 것 같은데 라스쿨 다른 멘토님들을 위해서 살짝만 공유 가능하실까요?
일단 첫 번째, 그 학생들이 영어 문법을 어려워할 때 제가 옛날에 문법을 공부했던 방식으로 학생들을 가르치곤 하는데요. 감은 오는데 정확히 이 문제가 어떤 문법 개념에 관련된 것인지 혹은 그 기초적인 정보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비공식적이지만 이해가 되도록 빨리 되는 저만의 방식으로 영문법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분사 수업을 한 적이 있어요. 앞글자를 줄여서 이제 이동시 양조, 뭐 어디 이동할 때는 양조간장을 챙겨가세요 라고 이제 말도 안 되는 앞글자 따기 방법으로 외웠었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좀 어이없지만 효과가 좋았어서 멘티 친구들에게도 이동시 양조를 먼저 알려준 다음에 각각의 의미, 이유, 동시 동작, 시간 이런 개념을 알려주니까 훨씬 암기도 쉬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꿀팁 아닌 꿀팁을 공유를 해보자면 이 멘티들에게 좀 복습의 중요성을 알려주고 싶어서 제가 모의고사든 내신 관련 멘토링을 하든 수업 마무리 전에 그날 저와 함께 배웠던 단어나 숙어를 다시금 정리하는 피피티 슬라이드를 만들었었는데요. 필기를 하게끔 하면서 네, 지난 시간에 배웠던 새 단어들은 이거였지 하면서 떠올릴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라스쿨 이런 멘토링을 하면서 음, 어떤 것을 얻었거나 아니면 앞으로 어떤 것을 얻고 싶다는 게 있는지 혹시 궁금합니다.
이제 고등학교 때 많은 고민을 지는 사람이었는데 저와 비슷한 상황을 겪은 멘토 언니 한 명으로 인해서 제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었고 또 번아웃도 극복할 수 있었잖아요. 멘티들이 진로나 학업 관련 고민이나 주, 조언을 구하고 힘을 얻어가는 모습에 제가 되고자 하는 멘토의 모습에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아서 제게 의지하는 두 멘티가 제가 라스쿨 활동을 하면서 얻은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그런 소중한 멘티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분야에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시험 멘티, 그리고 매번 스터디 카페에서 공부하다가 잠깐 나와서 제 수업을 듣는 다독 멘티에게는 이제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노력, 어, 그리고 발전들이 있으니까 너무 조급해하지는 말, 어, 말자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라스쿨 멘티 여러분도 이제 자신이 걷고자 하는 길에 확신이 있고 이 길을 위해서 좀 자신이 노력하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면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노력의 끈을 놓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남경 멘토님 오늘 인터뷰 이렇게 흔쾌히 응해주시고 준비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멘토님.
감사합니다.
네, 직접 목소리를 들으면서 통화를 해보니까 오남경 멘토님께서 가지고 계신 멘토링에 대한 열정과 멘티들에 대한 애정이 몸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너무 유용한 꿀팁도 다른 멘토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남경 멘토님처럼 내가 받은 애정을 다른 사람에게 다시 베푸는 아름다운 선순환이 멘토링이 가져다주는 진정한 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곡은 우리 케이비 라스쿨의 대학생 멘토님들만큼이나 진심으로 멘토링에 참여해주시고 계신 멘티분들인 라온분들을 위한 노래입니다.
네, 이 노래 정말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노래죠. 멘티분들 뿐만 아니라 인생의 성장통을 겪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볼빨간 사춘기에 나의 사춘기에게 듣고 오시겠습니다.
우리 지구에서 살아가는 수많은 생물들 중 저 깊은 바닷속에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는 생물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니모라고 알려진 흰동가리와 말미잘이 그 주인공인데요. 말미잘은 흰동가리를 품어주면서 천적으로부터 보호해주는 보금자리가 되어주고, 흰동가리는 말미잘과 함께 먹이를 나눠 먹는다고 합니다. 이처럼 서로 도우며 살아가는 관계를 공생관계라고 하는데요. 케이비 라스쿨의 멘토와 멘티들이 서로의 성장에 힘이 되어주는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기도 하죠. 앞으로 남은 멘토링 기간뿐만 아니라 남은 인생에 있어서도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반짝반짝 빛나는 멘토와 멘티가 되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별이 빛나는 라스쿨의 호디
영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